응. 땡감 피우는 윤호네. 자, 밥 먹어야지. 윤호 밥 먹자. 윤호가 냠냠. 아, 냠냠. 냠냠 해야지. 응? 자, 계란도 먹고요. 계란도 먹고. 아, 잘할 수 있어. 윤호가 자꾸 먹을까? 할 수 있어, 윤호 할 수 있어. 그럼 윤호 좋아하는 나물 먹을까? 나물 줄까? 자, 나물. 자, 나물, 나물. 아, 맛있어, 나물. 맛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했다. 하고 주세요. 엄마 주세요. 아이고, 잘했습니다. 윤호 최고입니다. 응. 자, 오면 끊어집니다. 응, 응, 응. 아니, 장난감 달라고. 안 돼, 윤호. 윤호가 밥 먹자. 응. 아, 윤호 밥 먹자. 나물? 뭐야, 콩나물. 콩나물 냠냠냠냠. 자. 응. <laughs> 장난감 줘. 안 돼. 윤호가 후려 먹어야지, 이제. 이제 아픈 거 많이 나았잖아. 응, 아픈 거 많이 나았지요. 냠냠. 응, 냠냠. 응. 자. 배고프면 먹어야지, 윤호. 이렇게 잘 먹으면서. 응? 맛있지? 맛있지? 응? 에휴. 응? 이렇게 잘 먹을 거면서. 응? 잘 먹을 수 있으면서 윤호가 책 없으면 밥 안 먹으려고 하고, 응? 고집 자꾸 피우고 그럴 거야? 응? 응? 손 닦아줄까? 알았어. 손 닦을까? 콧물도 닦고. 자꾸 쑥 낼 거야? 그러면은 책 보여줄 테니까 윤호가 먹자. 어때? 자. 응. 아이, 잘하네. 응.